죽은 데에 다시 심으려고 오늘 세 개 더 사왔습니다. 오늘은 추가로 하나, 둘, 세 개 더 심어줬어요. 이거는 저번처럼 가지치기 안 하고 그냥 땅 밑으로 한번 키워보려고요. 지금 이렇게 이파리들이 많이 시들어가지고 혹시나 죽을 거를 생각해서 오늘 세 개를 더 추가로 사와서 땅에다가 키워보려고 샀습니다. 그리고 오늘은 오이를 제일 많이 수확했어요. 그리고 또 도둑이랑도 합의를 봤습니다. 저번처럼 다 따가지 않고 그냥 한두 개만 따서 드시는 거는 제가 허락을 했습니다. 날개 연습하는 거야?
엄마가 돌아왔고 오늘은 전부 다 나갔다가 좀 전에 들어왔어요. 엄마의 가르침대로 잘 날고 있습니다. 다섯 마리였는데 한 마리는 죽고 네 마리만 살아남았어요. 금세 엄청 컸어요. 지금 쓰레기를 버리러 가는 길입니다. 그런데 제 뒤로는 저를 따라오는 녀석들. 쓰레기 버리고 있는데 이 아이들이 밥을 달라고 저를 졸졸 따라오고 있습니다. 대량 난감.